오늘도 출근합니다.
소리가 좀 들립니다. 아, 점심을 먹고 왔는데 배가 좀 고픈 것 같아요. 너무 조금 먹었나 봐.
카메라 켜두면 좀 더 열심히 일하게 돼요. 약간 감시당하는 기분이랄까? 이따가 오피스 문도 한번 열어둬야 합니다. 그래야 지나가는 사람들 눈도장도 찍고 스몰 토크도 해요. 눈도장 찍어야 하는 건 어디나 똑같은 것 같아요. 배고파서 나왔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컵케이크 먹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사람이 많아서 <laughs> 잘 못 찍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위에 폼 다 먹고 나니까 맛이 좀 덜해졌어요. 아까 먹을 때는 진짜 와, 나 무슨 머핀 먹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이 위에 폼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미국 애들은 가을 되면 이거 무조건 <laughs> 먹잖아요. 우리나라에선 스타벅스에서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느 카페나 다 있습니다. 네. 하나도 멋이 나지 않는 이 <laughs> 자브라. <laughs> 하나도 멋이 나지 않는 이 자브라 헤드셋을 끼고 노래를 들으며 하겠습니다. 노래가 아니라 보통 저는 성진초님의 연주를 듣는 걸 좋아합니다.
조성진 피아니스트가 내년에 올랜도에 와요. 올랜도는 한 시간 반이면 가니까 꼭 갈 거예요. 지금 편집하면서 보니까 이미 좋은 자리는 다 팔렸더라고요. 여유 부리지 말고 빨리 티켓 사야겠습니다. 취미가 없는 것 같아서 취미 찾기를 해보자 했는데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꽤 좋아하는 게 많네요.
퇴근은 빠르게 합니다.
운동을 하러 아파트에 있는 짐에 왔습니다.
운동도 절대 제 취미는 아니에요.
습니다. <laughs>
오히려 천국의 계단은 할만해요. 배에만 힘주고 다른 자세는 딱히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오히려 편합니다. 플로리다 와서 그나마 꾸준히 하는 게 요가예요. 의무적으로 주 두세 번은 무조건 갑니다. 근데 누가 취미가 뭐예요? 물어보면 요가요! 라는 대답은 절대 안 나와요. 내 취미인 듯 내 거 같지가 않아요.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?
마차 먹을 거예요. 향 되게 좋고 엄청 진해요. 그리고 저는 양 조절을 늘 실패합니다. 살짝만. 으아, 얘는 뜨거운 물은 녹여주는 용도로만 사용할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아이스로 마실 거니까. 아이스가 맛이잖아요.
아, 마차 너무 많이 넣었다. 또 욕심부리고. 무려 한국에서 가져온 꿀. <laughs> 이게 엄마가 많다고 그냥 주셔가지고. 원래 어머니들 그러시잖아요. 집에 있는 거 바리바리 그냥 다 가져가라고. 사실 엄마가 짐 처리하려고 주는 것도 있어요. 저희 엄마는. 너무 <laughs> 집에 뭐가 많으니까 야, 너 가져가서 먹어라. 우리 집에 꿀 많다 하고 주셨어요. 캐리어 쌀 때 애매하게 무게 남고 하면 괜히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넣어서 주시더라고요, 저희 엄마는. 아, 근데 이거 꿀이 음, 맛있다. 맛있어요. 짠. 음. <laughs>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래 마차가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은 제발 프로더 쓰세요. 그래도 맛있습니다.
앞에 영상에서 마신 펌킨 크림 콜드브루가 맛있어서 스벅에서도 도전하러 왔어요. 이 메뉴만큼은 로컬 카페보다 스벅이 맛있어요. 이거 별미입니다. 안 드셔본 분들은 가을이 가기 전에 꼭 드셔보세요. 저는 취미를 딱히 신경 안 쓰고 살았어요. 뭘 꾸준히 잘 안 하기도 하고 취미라고 하면 뭐 대단히 거창해야 할 것 같아서 그냥 나랑은 잘 안 맞는 단어인가 보다 하고 살아왔습니다. 그래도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제가 그때그때 즐기는 것들이 참 많네요.
다음 주에 늦지 않게 돌아올 테니 기다려주세요. 더 알찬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